안녕하세요, 하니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올렸던 아이들 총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제가 그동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많은 종류의 아이들 소개해드렸었죠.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올렸던 모든 아이들을 총 정리해서 재고는 있는지 없는지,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 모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결하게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러블리 로즈예요. 예, 아주 인기 있는 아이들이죠. 이게 보시면 굉장히 장미꽃을 닮았어요. 어우, 장미꽃이 꽃봉오리를 펼치고 있는 그런 형상이죠. 아주 예쁩니다. 예, 가격은 단돈 천오백 원이고요. 예, 합식해도 예쁘고요. 예, 혼자 있어도 예쁜, 예, 아주 인기 있는 아이들이에요. 러블리 로즈 천오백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적귀성입니다. 잎장이 이렇게 십자로 나는 아이들이고요. 어, 굉장히 빨갛죠. 엄청 빨개요. 예, 제가 오늘 보여드린 아이들 중에 제일 빨간 아이들이에요. 예, 초록색이 없는 아이들. 꽃도 하얗게 예쁘게 피고요. 가격은 천오백 원입니다. 다음은 아마빌레입니다. 얘네들도 대품으로 잘 크는 아이들이고요. 어, 동글동글한 잎장에 맑은 색깔이, 네, 매력인 아이들이에요. 빨간색으로 물들기도 하고요. 가격은 천오백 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아보카도 크림이라고 하고요. 가격 역시 천오백 원입니다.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이 있어요. 쌍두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네, 크림 색깔의 잎장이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어요. 지금 엄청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오메가 퀸인데요. 통통한 잎장이 매력인 아이들이죠. 이렇게 파란 색깔의 잎장에 빨갛게 물이 들어가지고 완전 여러가지 색깔 내는 예쁜 아이들이에요. 어우, 동글동글하고 통통한 게 너무, 네, 환상적인 색깔입니다. 천오백 원입니다. 이번엔 오팔리나인데요. 키우기도 쉽고, 예, 군생도 잘 되는 아주, 예, 인기 있는 아이들입니다. 벌써 이렇게 튼실하게 커요. 네, 이렇게 자구도 많이 나고 있고요. 색깔이 정말 예쁜 오팔리나 천오백 원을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양로인데요. 예, 꼭 드레스 같은, 예, 얇고 맑은 색깔의 잎장을 가지고 있어요. 약간 이렇게 파란 색깔의 잎장 예쁘죠? 그리고 분홍 색깔로 은은한, 예, 색깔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테두리도 약간 분홍색이에요. 굉장히 예쁜 양로 천오백 원입니다. 엔젤스 핑거입니다. 예, 초창기에 굉장히 인기 있었던 아이들이죠. 이렇게 보시면 천사의 손가락이라는 이름의 뜻답게 손가락을 닮은 잎장을 가지고 있어요. 색깔은, 네, 분홍색, 진한 분홍색이 올라옵니다. 원래는 파란 계열의 아이들이에요. 똑같이 천오백 원입니다. 천재전송인데요. 굉장히 묵은 아이들이고요. 예, 물이 진하게 들었어요. 이렇게 철화도 있어요. 천재전송, 예, 굉장히 통통하고 초록색인 잎장의 특징이에요. 똑같이 천오백 원입니다. 머니메이커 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네, 굉장히 풍성한 나무처럼 생긴 아이들이고요. 어우, 색깔이 너무 예뻐요. 색깔이 예쁜데 얘네들은 이름에 머니메이커라고 하는 것처럼 돈이 들어온다는 속설이 있는 아이들입니다. 가격 똑같이 천오백 원이고요. 색깔이 진짜 예쁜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루돌프인데요. 원래는 진한 녹색이에요. 이렇게 잎장 한쪽 보시면 녹색인 아이들이죠. 빨간 손톱이 매력적인 아이들이고요. 어, 지금 굉장히 물이 잘 들었어요. 예, 똑같이 천오백 원입니다. 슬로우인데요. 어우, 완전 풍성해요. 예, 구매하신 분들이 모두 엄청난 만족을 표하셨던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예쁜 꽃처럼 활짝 펼쳐진 얼굴에 아이보리 색깔이 예쁘게 올라오는 아이들입니다. 대품으로도 잘 성장하고요. 군생도 잘 되는 아이들이에요. 어우, 정말 인기 있는 품목입니다. 원래 이천 원이었는데요. 천오백 원에 파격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벤바디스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빨간 손톱을 가지고 있고요. 어, 이렇게 빨간 선이 입장으로 이렇게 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매력 있는 아이들이고요. 어, 군생이 정말 잘 되는 아이들이에요. 예, 군생은 정말 예쁩니다. 네, 이렇게. 네, 가격은 천오백 원으로 인하했습니다. 원래 이천 원인데 천오백 원에 벤바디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시모야마인데요. 굉장히 고급종이에요. 나중에 엄청 커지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보시면 손톱이 빨갛게 예쁘게 나 있죠. 이런 작은 아이들이 흔치가 않아요. 예, 이 아이들도 원래 이천 원이었는데 천오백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모야마였습니다. 다음은 벌레 쫓는 향이 난다는 마이웨이를 소개해드립니다. 예, 모기 같은 작은 벌레들을 쫓아내는 향기를 내고요. 예, 보시면 북슬북슬한 입장을 가지고 있어요. 예, 굉장히 길게 줄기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색깔이 갈색으로 예쁘게 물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꼭 갈대 같은, 네, 색깔 띄고 있네요. 이제부터는 미인 코스예요. 미인들 소개해드립니다. 얼마 전에 보여드렸죠. 이 아이들은 성미인인데요. 이파리가 좀 이렇게 길게 생겼고요. 어, 살짝 보랏빛깔과 푸른빛깔이 도는, 네, 색감을 띱니다. 가격은 천오백 원입니다. 다음은 홍미인입니다. 똑같이 천오백 원이고요. 예, 이름답게 좀 더 이제 붉은 빛깔이 도는 아이들이에요. 예, 분홍색에 가까운 색깔을 띠고 있고요. 어, 보랏빛깔로 볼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보시면, 네, 목대가 길어지면 정말 예쁜 아이들이에요. 어우, 통통하고 예쁜 미인 종류입니다. 다음은 아메치스예요. 예, 아메치스 미인 계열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아이들이죠. 예, 굉장히 뻐글뻐글해요. 얘네들은 군생입니다. 군생. 머리가 정말 많아요. 예, 가격은 삼천 원이고요. 참고로 이 아이들은 분리될 수가 있습니다. 네, 분리될 수가 있고, 이렇게 보시면 보랏빛깔에 어우, 완전 통통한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백봉인데요. 이렇게 푸른 색깔에 둥글넓적한 넓은 입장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예, 정말 매력적이고요. 나중에 오래 키우시면 이렇게 멋있어집니다. 목대도 엄청 잘 나고요. 어우, 얼굴이 완전 커요. 진짜 손바닥보다 큰, 네, 그런 얼굴을 가지게 됩니다. 백봉은 이천 원입니다. 황금 염자. 예, 처음에 제가 데려왔을 때는 완전 푸른 색깔이었는데 색깔이 엄청 예쁘게 올라왔어요. 와, 완전 알록달록합니다. 예, 키가 되게 큰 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키가 엄청 커요. 네, 나중에 엄청 잘 크는 아이들입니다. 예, 진짜 잘 커요. 어려운 환경에서 잘 크는 아이들이니까요. 어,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어우인데요. 어, 초록색 잎장이 이렇게 빨갛게 색깔이 예쁘게 올라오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이렇게 분지가 되고 있어요. 예, 분지가 되고 있다는 건 나중에 이제 군생이 되는, 네, 그런 모습이죠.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핑크베라인데요. 어우, 완전 예뻐요. 예, 동글동글한 잎장에 예, 분홍 색깔이 진짜 진하게 올라왔습니다. 예, 목대도 잘 크는 아이들이고요. 어우, 이렇게 보시면 정말 예뻐요. 원래 이천 원이었는데 천오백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노우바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예, 굉장히 고급종인 아이들이에요. 백분이 뽀얗게 올라와 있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갈수록 푸른 색깔로 변해가고 있어요. 예, 파란 빛깔이 올라옵니다. 예, 정말 인기 있는 아이들이고요.
어, 군생도 잘 돼요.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네, 루비틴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약간, 네, 소를 닮기도 했고요. 어, 화장품을 담기도 한 루비틴트, 빨갛게 정열적인 색깔이 올라오고 있어요. 네, 발그레하게 연지곤지 찍은 것처럼 예쁜 색깔이 올라오는 루비틴트. 키가 정말 커요. 예, 키가 엄청 크게 올라와 있는 아이들이죠. 이천 원입니다. 네, 런용인데요. 엄청, 예, 동글동글한 잎장이 완전 모여있죠. 예, 정말 예뻐요. 어, 저기 에오니움 속이 이 얼굴 닮았는데요. 얘네들은 에오니움은 아니고요. 예, 더 키우기가 쉽습니다. 색깔도 약간 푸른 빛깔이 도는 게 정말, 네, 듬직하고 예쁜 아이들입니다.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골든글로우인데요. 예, 정말 커요. 진짜 큽니다. 이렇게, 예, 키 비교해볼까요? 완전 등치가 크죠. 잎장이 두껍고요. 어, 굉장히 길어요. 얼굴 진짜 큰 아이들. 예, 골든글로우 가격은 이천오백 원이고요. 여기 보시면 햇빛에 비쳐서 너무 색깔이 예쁘게 올라오고 있죠. 천우엽 변경이라는 아이들인데요. 진짜 길어요. 이거 보세요. 와, 완전 이렇게 길게 나는 아이들이죠. 얘네들 되게 오래 삽니다. 오래 키우시면은 진짜 멋있어져요. 줄기가 계속 뻗어나가면서 완전 나무 같은 모습이 됩니다. 덤불이 돼요. 덤불이. 목대가 정말 좋고요. 이렇게 여러 갈래로 잘 나는 아이들이에요. 색깔도 아주, 예, 밝은 색깔, 따뜻한 색깔을 가지고 있어요. 천우엽 변경 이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우유빛깔의 색깔 띠고 있는 이 아이들은 로라예요. 로라. 어우, 얼굴 완전 예쁘죠. 예, 동글동글한, 예, 동백꽃이 핀 것처럼 생겼습니다. 예, 보라빛깔과 그리고 하얀색, 그리고 살짝 노란빛깔 띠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예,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로라였습니다. 파랑새입니다. 예, 이름이 정말 예쁘죠? 예, 아주 유명한 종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예, 파란 빛깔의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어, 얘네들도 되게 묵은 아이들입니다. 예, 그래서 거의 보라빛깔에 가까운 색깔을 띠고 있어요. 예, 보라색 정말 예쁘죠. 예, 파란 색깔에 보라빛깔이 어우러진 색깔, 그리고 이렇게 손톱까지 살아있는 아이들입니다. 예, 군생인데요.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전부 다 군생이에요. 예, 다 이 두 이상 가지고 있고요. 예, 싸게, 예, 올려드립니다. 칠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레드탄인데요. 완전 빨개요. 완전 빨갛고, 어우, 잎장이 넓적합니다. 홍등을 닮았습니다. 네, 이 아이들은, 네, 만 원입니다. 만 원. 어우, 정말 색깔이 빨개요. 예, 빨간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아이 있으면은 진짜, 예, 눈이 즐거우실 거예요. 다음은 테이로사예요. 예, 연꽃봉오리를 닮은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예뻐요. 예, 색깔이, 아, 이렇게 빨간 손톱도 살아있고요. 아, 아주 예쁜 아이들입니다. 예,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합식해도 예쁘고 혼자 키워도 굉장히 커지는 아이들이에요. 예, 색깔이 정말 예쁘게 물들었어요. 테이로사 큰 아이들이에요. 얘네들은 좀 큰 아이들이고요. 방금 아이들하고 비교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 정도 크기 차이가 납니다. 네, 지금 아직 물이 좀 덜 들었는데요. 네, 나중에 이렇게 다 물들어요. 예, 좀 더, 예, 잘 시간을 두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예, 이렇게 색깔 지금도 예쁘죠. 잎장이 넓적하고요. 정말 예쁜 테이로사. 예, 큰 아이들은 만 삼천 원입니다. 완전, 예, 꽉 찬 이 아이들은 도테랑이에요. 예, 만 원짜리고요. 정말 큽니다. 이렇게 주먹보다 큰 아이들이에요. 예, 다 쌍두 이상이고요. 삼두가 지금 한 개 남았네요. 예, 만 원입니다. 만 원. 어우, 손톱이 예쁘게 살아있는 아이들이에요. 어우, 완전 예쁩니다. 이렇게 묵었어요. 완전. 오.
딱 이렇게 다소곳하게 봉황처럼, 네, 봉황폼으로 이렇게 나는 게 보이시죠? 다음은 알바뷰티인데요. 입장이 진짜 뚱뚱해요. 예, 완전 뚱뚱하고요. 네, 색깔도 살구 색깔, 예, 너무 예쁜 색깔이 올라오고 있어요. 네, 입장이 진짜 통통하고, 예, 손톱까지 이렇게 얇게 손톱이 나 있는 모습입니다. 어우, 진짜 뚱뚱한, 네, 완전 탐스러워요. 알바뷰티. 원래 만 이천 원이었는데 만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자구들을 달고 있어요. 자구 달고 있는 아이들, 얘도 자구 이렇게 있습니다. 음, 맵이나 금, 아우 정말 예쁜 아이들이에요. 색깔이 진짜 다채롭고요. 어, 완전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연두빛깔 입장에, 그리고 노란 입장도 가지고 있고요. 이 금이 햇빛 받으면 이렇게, 예, 예쁘게 물이 들어요. 분홍색으로. 네, 가격 원래 만 사천 원이었는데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맵이나 금입니다.
이 아이들은 스타마크인데요. 예, 제가 또 저번에 올려드렸는데 또 소개해드려요. 왜냐면 색깔 너무 예뻐요. 그래서 눈 좀 힐링하시라고 보여드립니다. 예, 참고로 이 아이들은 만 이천 원짜리 아이들이고요. 벌써 몇 개 팔리고 없어요. 어우, 근데 색깔이 진짜 예뻐요. 얘네들 색깔 끝판왕이에요. 아우, 색깔의 지존. 아우, 너무 환상적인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로렐라이인데요. 어우, 완전 보랏빛깔. 네, 진짜 독특한 색깔이에요. 이런 색깔 가진 다육이는, 예, 이, 이 아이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보랏빛깔에 진한 빨간색, 예, 검붉은 색깔을 가지고 있어요. 입장이 굉장히 두껍고요. 어, 이렇게, 예, 큽니다. 예, 굉장히 등치가 있는 아이예요. 옛날에 비쌌던 아이들이라는데 이번에 제가 또 할인해서 원래 만 삼천 원에 올렸던 아이들인데, 예, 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렐라이입니다. 스노우바니 대품인데요. 아까 작은 아이들도 보여드렸죠. 예, 얘네들은 네, 원래 만 이천 원이었는데 예, 만 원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으로 가격 인하해서 드립니다. 네, 삼 두 이상이고요. 얘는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달려있네요. 얘는 사 두, 큰 머리가 사 두 이렇게 있습니다. 만 원입니다. 네, 안젤리나인데요. 어, 진짜 비쌌던 아이들이에요. 근데 엄청 커요. 원래 이렇게까지 큰 아이들이 아닌데, 어, 되게 작았었어요. 원래 한 이 정도 하던 아이들이에요. 근데 엄청 큰 아이들이 들어왔습니다. 네, 그리고 작은 아이들이 막 삼만 원, 뭐 군생은 칠만 원 이렇게 비쌌던 아이들인데, 네, 엄청 저렴합니다. 원래 만 육천 원에 제가 올렸던 아이들인데, 네, 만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젤리나. 네, 색깔도 살구빛깔로 너무 예뻐요. 입장도 넓적넓적하고요. 만 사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예, 야생 콜로라타예요. 예, 창이죠. 비싼 아이입니다. 보시면 네, 백분이 엄청나게 진하게 올라와 있고요. 완전 하얗죠. 그리고 물도 예쁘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살짝 분홍빛깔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어우, 완전 예쁩니다. 원래 만 오천 원이었는데 만 삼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생 콜로라타 만 삼천 원에 소개합니다. 네, 다음은 버건디예요. 이렇게 보시면 네, 완전 네, 빨간 창이죠. 어우, 예쁩니다. 이렇게 네, 손톱도 살아있어요. 어우, 얘네들은 진짜 나중에 커지고요. 어, 비싼 창 이렇게 생긴 아이들 많은데요. 어, 얘네들 이렇게 좀 저렴한 가격에 창 관심 있으시면은 이런 아이들 부담 없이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이번에 좀 푸른 아이가 나왔죠. 미스에이라고 하는데요. 어우, 근데 이, 입장은 푸르지만 손톱은 완전 빨개요. 어우, 완전 대조적인 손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완전 통통하고 환엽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물도 예쁘게 들고 있죠. 네, 고급스러운 아이인데요. 어, 원래 만 팔천 원이었는데 네, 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육이를 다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바이솔 마치기 전에 몇 가지 종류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얘네들은 로슈라리아예요. 이렇게 보시면 어우, 완전 동글동글하고 꽃처럼 생긴 얼굴들이 진짜 따글하게 붙어 있어요. 완전 많죠. 이 아이들의 가장 큰 특징은 뭐니 뭐니 해도 이끼처럼 옆으로 엄청 번지는 게 제일 큰 특징이자 매력입니다. 나중에 엄청 퍼져요. 화분을 어, 크기에 따라서 덮는다고 보시면 돼요. 화분 크기에 맞춰서 자란 아이들입니다. 어, 완전 멋있어요. 로슈라리아 이천 원입니다. 거미줄 바이솔인데요. 어우, 완전 털복숭이처럼 네, 생겼죠. 털실처럼 생겼습니다. 네, 지금 여기 고양이가 되게 많은데요. 고양이들이 꼭 갖고 놀 것처럼 생긴 아이들이에요. 네, 이렇게 보시면 완전 동그랗죠. 어, 거미줄 바이솔. 네, 거미줄 바이솔 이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하트예요. 하트. 네, 제가 처음에 올렸을 때 예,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그때는 이런 색깔이 아니었어요. 근데 햇빛 많이 받아서 완전 빨개졌어요. 와, 진짜 빨간 색깔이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하트 바이솔. 네, 이 바이솔은 또 겨울에 월동도 되고 노지 월동이 되는 아이들이에요. 네, 그래서 이런 색깔도 보여주고 정말 여러 가지로 네, 효자 아이들이죠. 하트 바이솔 이천오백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제가 여러 가지 종류를 보여드렸었죠. 네, 이 아이들은 그동안 네, 보여드렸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네, 긴 영상이 궁금하시면 채널 검색하셔서 들어가 보시면 충분히 네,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는 계속 새로운 아이들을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계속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